아직도 달러 인덱스가 구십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달러 인덱스로 보든 금은비로 보든 역사적 고점에서의 기준점과 아직까지 상당한 거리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서 아직 금이 가야 될 길은 상당히 멀구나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금이라는 자산이 한 번 오를 때 거의 십 년이 오르는 자산이에요. 근데 지금 얼마나 올랐냐라고 하면은 아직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이 사이클을 기준으로 볼 때 한 이천삼십 년 정도까지 상승 사이클이 이어질 거라는 걸 충분히 이해해 볼 수가 있고, 그 관점에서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된 지금 이 시점은 상승 사이클의 절반을 지나 이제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된 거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진행을 맡은 카프카입니다. 오늘은 조규원 대표님 모시고 금과 은 투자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팔 년차 금 투자자이자 지금은 금거래소 운영하고 있는 조규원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정말 금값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금 한돈 가격이 백만 원을 이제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 정말 거품이라고도 좀 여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거품일까요? 아니면 이제 또 시작일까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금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게 거품일 것 같다, 뭐 지금 샀다 괜히 고점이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감이 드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금이라는 자산을 먼저 이해하게 되면 이게 지금 고점으로 바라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좀 이제 막 달려가기 시작하는 그런 시작점으로 봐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전의 고점들이 어땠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금의 고점을 바라볼 때 나오는 지표가 딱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로 금은비라는 지표를 볼 수가 있어요. 금은비는 쉽게 말해서 금 한 개 살 돈으로 은을 몇 개 살 수 있냐, 이것을 나타내는 지표인데 이게 역사적으로 항상 일정한 평균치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한 오천 년 전으로 돌아가서 고대 메소포타미아라든가 고대 이집트 시절부터 그 다음에 뭐 고대 로마 시대, 그 다음에 뭐 이제 영국 패권 시절까지 쭉 이어지는 그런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인류 역사에서 금은비는 일 대 십이에서 일 대 십오 정도, 요 정도 수준을 유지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전에 이제 고점이었던 부분들을 다시 돌이켜 볼 때 천구백팔십 년에 이제 금의 고점을 한번 찍었던 적이 있었고 이천십일 년에도 고점을 찍었던 적이 있었어요. 이때 금은비는 일 대 십오까지 떨어지기도 했었고 이천 년대의 상승장은 좀 비교적 상승장이 약했어서 이때는 일 대 삼십이 정도까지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지금이 어느 정도냐라고 보면 아직도 일 대 오십 정도예요. 이 금은비라는 측면을 바라볼 때 역사적 평균치로 돌아가려고 하면은 한참이 더 남았고, 그냥 비교적 상승장이 약했던 때랑 비교를 하더라도 아직까지 지금의 상승이 고점과는 충분히 거리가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다른 지표로는 금과 정반대로 움직이는 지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달러 인덱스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달러 인덱스는 그 달러라는 통화와 그 다음에 기타 선진국 통화 여섯 개국의 통화를 비교해서 지금 달러의 가치가 어느 정도냐를 이제 상대평가로 알려주는 지표예요. 그래서 이 달러 지수가 높아지면 일반적으로 금 가격은 떨어지고, 반대로 이 달러 지수가 약해지면 금 가격은 올라가고, 이렇게 정반대로 가는 흐름이 대부분 나타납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 금의 상승장에서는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는 사이클이 있겠다라는 걸 충분히 이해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의 고점 같은 경우에는 이 달러 인덱스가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한 팔십 정도 부근을 유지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일 년의 고점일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었거든요. 그때는 달러 인덱스가 사십 퍼센트 떨어져서 한 칠십 정도 수준까지 내려왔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달러 인덱스는 얼마냐라고 보면 아직도 달러 인덱스가 구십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달러 인덱스로 보든 금은비로 보든 역사적 고점에서의 그런 기준점과 아직까지 상당한 거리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서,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돌이켜 볼 때 아직 금이 가야 될 길은 상당히 멀구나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금이라는 자산이 한 번 오를 때 거의 십 년이 오르는 자산이에요. 이천 년대에도 거의 구 년 정도 올랐었고요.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십 년 올랐었고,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 년대 사이클에서는 십삼 년이나 올랐던 그런 길고 분명한 추세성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지금 얼마나 올랐냐라고 하면은 아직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이 사이클을 기준으로 볼 때 한 이천삼십 년 정도까지 상승 사이클이 이어질 거라는 걸 충분히 이해해 볼 수가 있고, 그 관점에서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된 지금 이 시점은 상승 사이클의 절반을 지나 이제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된 거다, 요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기관들이 이천이십육 년 금값 목표치를 온스당 오천오백 불에서 많게는 육천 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대표님께서 보시기에 이십육 년 금값의 상단은 어디쯤이라고 보시나요?
어, 상단이 어디냐를 어, 예측하기는 되게 어렵겠지만, 근데 기관들이 예측하는 오천오백 불이나 육천 불은 너무나도 보수적인 수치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한 사천 불 정도를 예측을 했었어요, 기관들이. 그, 그때 이제 삼천 불에서 사천 불 간다, 거의 천 불이 오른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좀 깜짝 놀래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제 오천 불에서 시작해서 육천 불을 뭐 돌파할 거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똑같은 천 불이지만, 이게 오천 불에서 육천 불 가는 건 고작 이십 퍼센트 오르면 되고, 삼천 불에서 사천 불을 가는 건 거의 삼십 퍼센트가 더 넘게 올라야 되는 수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작년에는 일 년 동안 금 가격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는데 올해는 이십 퍼센트만 올라도 이미 육천 불을 돌파한다라는 걸 생각해 보면, 이런 금 가격이 올라가는 상승 퍼센테이지가 더욱더 가파라지는 그런 상승 사이클로 우리가 진입해 있는데, 이런 관점에서 육천 불은 너무 보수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즘에 금 가격이 이렇게 빨리 오르다 보니까 결국에 좀 더 기대보다도 사람들이 두려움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지점에서 제가 꼭 한마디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사람들은 보통 가격에 좀 겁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속도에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는 것 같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사실 속도가 아니라 지점과 방향이라는 걸 생각해 봐야 돼요. 좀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예를 들어 어떤 차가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고 있는 차가 있어요. 근데 그 차가 지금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모습을 보면 당장이라도 부산에 도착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을 들고, 부산에 도착하는 걸 넘어서 부산을 넘어 이대로 뭐 부산 앞바다에 빠져 제주도까지 막 달려갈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보이니까, 아, 난 부산에서 내려야 되는데 어떡하지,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사람들이. 그런 생각이 드는 건데, 사실 아직 대전도 안 지난 그 차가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겁을 먹는다라는 건, 그런 거는 조금 이 투자의 측면에서 약간 우리가 너무 다른 부분을 바라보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즉 지금 금 가격이 많이 오르고 심지어 은 얘기도 뭐 이따가 하겠지만 은 가격은 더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게 속도가 빠른 건지 아니면 정말 지점이 고점 부근에 다가온 건지를 명확하게 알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에 고점 시그널이 나타나기 전에는 어떤 상황들이 있었으며, 그리고 전체 사이클이 지금은 어느 부근에 있는지 요런 것들을 체크해가면서 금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 속도가 빠른 것들을 우리가 즐기면서 오히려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정말 좀 두려워해야 되는 건지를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거든요. 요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클 후반부라서 조금 더 그 상승 속도가 더 가파를 거라는 이야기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최근에 좀 지정학적 이슈들이 있잖아요. 러우 전쟁도 있고 중동 이슈들도 있는데 이렇게 좀 지정학적 이슈들 때문에 더 오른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올해 만약에 이제 종전 선언이라든지 아니면 평화협정 이게 맺어진다면은 좀 금값에도 영향이 있을까요?
어, 당연히 영향이 있긴 있어요. 올해뿐만 아니라 작년에도 금 가격을 많이 밀어올린 요소 중에 하나가 지정학적인 요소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금 가격이 이제 본질적으로 상승 사이클이 만들어진 건 실질금리와 그 다음에 부채 문제, 이 두 가지 정말 거대한 사이클이라는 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그거를 잠시 내려놓고 이 거대한 사이클 안에서도 상승 기울기를 좀 더 가파르게 만드는데 일조했던 게 바로 지정학적인 요소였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정학적인 요소가 불거질수록 상승의 기울기는 더욱더 가파라질 것이고, 지정학적인 문제가 좀 더 완화적인 분위기, 평화적인 분위기로 갈수록 조정과 횡보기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요렇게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올해 지정학적인 문제가 여기서 더 번지냐 아니면 이게 좀 더 일축되냐를 예측하는 건 매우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지정학적인 문제로 인해서 금 가격이 더 가파르게 오를지 혹은 조정이나 횡보가 나올지를 예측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긴 흐름을 바라보고 전체 사이클이 어떤 사이클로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그 사이클에 우리가 어느 지점에 있는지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사실 지정학적인 문제가 어느 정도 평화적인 분위기로 간다고 해서 그게 쭉 평화로 이어지는 건 아닐 확률이 커요. 보통 금 가격이 올랐던 역사를 살펴, 살펴보면 천구백칠십 년대나 천구백삼십 년대 보통 이때 다 무슨 일이 있었죠? 천구백삼십 년대는 이 차 세계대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 년대는 이제 중동전쟁으로 인한 오일 쇼크라는 그런 어, 현상이 나타났었습니다. 금이 가격이 오르는 건 보통 일반적으로 전 세계적인 그런 보호무역주의 또 더 나아가서는 특정 국가의 자국 우선주의가 전 세계로 퍼지면서 공급망 병목 현상이 생기고 화폐의 가치가 뚝뚝 떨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바라보면 사실 지정학적인 문제를 넘어 결국에 그 더 본질적으로 지정학적인 문제가 나온 거에 결정적인 요소는 보호무역주의, 탈세계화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거든요. 탈세계화는 사실 이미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됐었어요. 그때부터 이미 탈세계화로 진행되고 있었고 그 진행되는 사이클 중에 그런 거대한 사이클 중에 그 이런 지정학 문제라는 게 좀 더 불거졌을 뿐이다. 그 말은 바꿔 말하면 완화적인 분위기가 단기간에 나타날 수 있어도 또다시 불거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언제든지 지정학적인 요소는 더욱더 불거질 가능성이 높으며 잠깐 평화적인 분위기로 간다고 하더라도 그게 금 가격에는 악영향을 줘서 뭐 조정이나 횡보기가 나타날 수 있겠지만 그게 전체적인 사이클에 영향을 전혀 주지 못한다. 요렇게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지정학적인 문제 때문에 조정이나 횡보가 온다라고 한다면 그건 매수의 기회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사실 또 미국 연준이 올해도 금리 인하가 이제 좀 전망되고 있고 좀 기조 자체가 금리 인하 쪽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이것도 금값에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맞습니다. 일단 올해가 작년보다 조금 더 금 가격 상승률이 그 뜨거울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통화 정책에 대한 부분인데요. 작년에는 구월 그리고 십이월에 금리 인하가 있었어요. 하지만 올해는 최소 두 번 이상의 금리 인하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오히려 올해 제로 금리까지 갈 수도 있다. 심지어는 양적 완화까지 재개될 가능성이 있다라고까지 보는 그런 전문가들의 시각도 있거든요. 물론 이거는 너무 희망찬 회로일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이 금리 인하 사이클이 작년보다는 올해 좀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그런 기조로 서서히 바뀌고 있다라는 건 사실이에요. 결국 그게 좀 더 빠르냐 조금 늦냐의 차이일 뿐 금리 인하는 계속 이어질 거라는 건 팩트고, 여기에 얹어서 올해 이제 파월 의장의 그 임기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파월 의장의 임기가 끝나면 트럼프의 사람으로 또다시 심게 될 텐데요. 대표적인 인물로 케빈 해셋이라는 인물도 있고 아니면 크리스토퍼 월러라는 연준 이사도 이제 의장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어요. 이 둘 다 엄청나게 비둘기파적입니다. 정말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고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 지금까지의 시장 방향과 그 다음에 시장이 생각하는 어떤 금리 인하의 기조보다 어쩌면 케빈 해셋이나 크리스토퍼 월러 그 둘 중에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후보가 당선이 돼서 의장이 맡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어, 그때의 통화정책의 방향은 훨씬 더 완화적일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을 생각해보면 작년보다 올해 금 가격 상승이 조금 더 뜨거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이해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올해는 또 트럼프의 중간선거도 있죠. 그렇다 보니까 트럼프는 중간선거 기간이 다가오게 되면 재정정책을 정말 화끈하게 하는 그런 인물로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더구나 통화정책에 있어서도 정말 강력한 압박을 했었죠. 이전에 트럼프 일 기 때도 생각해보면 중간선거 기간이라던가 그때 이제 트럼프가 연준을 강하게 압박하면서 금리 인하해라, 금리 인하해라 이렇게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그때는 이제 그 연준 내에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이제는 그 연준을 보면 연준 이사들 중에서도 트럼프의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있다라는 걸 돌이켜 볼 때, 아, 이번에 중간선거 때 통화정책도 그 다음에 재정정책도 정말 두 부분에서 모두 다 돈이 과감하게 뿌려질 수도 있다라는 이런, 어, 환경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작년에 금 가격 뜨거웠죠. 무려 칠십 퍼센트나 상승할 만큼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환경 자체는 작년보다 훨씬 더 뜨거울 수 있는 환경이다. 여기에 작년이랑 비슷한 수준의 그런 지정학 문제 수준을 유지한다라고만 해도 작년보다 더 상승률이 뛰어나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아닌가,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중국 은행이나 신흥국들에서 금을 쓸어 담고 있다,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배경이 어디 있다고 보시나요?
일단 배경은 결국에는 탈달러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탈달러가 시작된 지는 사실 시간이 좀 됐어요. 이게 지금 와서 막 뭔가 되게 불거지고 사람들한테 알려지게 된 이유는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그냥 금 가격이 올라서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서 그래요. 이게 그 지표상으로는 이미 이천 년부터 거의 이십 년 전부터, 어, 탈달러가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잘 생각해보면 이천 년 닷컴 버블 이후에 금리가 거의 제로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금리가 제로인 걸 넘어서 양적 완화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돈 뿌리기 정책이 시작됐었죠. 그때 뿌렸던 양이 원래는 이백 년 동안 뿌렸어야 될 양을 단 오 년 만에 뿌려버린 정도니까 어마어마한 양의 달러가 풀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때는 더 심했습니다. 예, 제로금리는 당연한 거고, 그때 이제 무제한 양적 완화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양의, 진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어, 정말 귀여웠구나라고 생각할 만큼 어마어마한 양의 이제 달러가 풀렸거든요. 일단 이 기조를 보면 제로금리를 찍은 것부터 야, 이게 통화정책이 이제 끝에 왔구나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통화정책이 보통 삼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는 금리만 조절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금리만 이렇게 조절하다 보면 이게 위기 때 되면 좀 내려주고, 다시 위기 때 되면 또 내려주고, 내려주고 내려주고 하면 결국에 어디에 닿죠? 제로에 닿아요. 금리가 영 퍼센트에 닿습니다. 그럼 이때가 되면 금리를 영 퍼센트까지 떨궜는데 근데도 경제가 좋아지지 않으니까 그럼 이제 좀 더 과감하고 좀 더 비전통적인 통화정책을 사용해야만 한 때가 오거든요. 그게 바로 통화정책의 이 단계예요. 통화정책의 이 단계에서는 forward guidance라던가 아니면 이제 그 자산 매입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좀 더 비전통적인 통화정책으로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게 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야, 얘기하는 게 방금 말씀드렸던 forward guidance, 우리가 앞으로 금리 정책, 통화 정책을 어떻게 할 거다라는 걸 사람들한테 인지시켜주는 거. 근데 사실 이게 지금은 좀 많이 어, 왜곡되긴 했는데 원래 의미는 그런 거였어요. 우리 앞으로 한 삼 년, 사 년 동안은 금리 계속 제로로 유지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비전통적, 비전통적인 통화정책이 어떤 의미를 갖냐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원래 제로금리까지 낮춰도 사람들이 되게 투자나 사업이나 아니면 그런 소비를 활발하게 하지 않는 이유는, 아, 제로금리? 어, 좋지. 근데 이게 내일 당장 다시 올라가 버릴지도 모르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과감하게 사업이나 투자를 늘리기가 되게 어려웠던 거잖아요. 근데 뭐 예를 들면은 이거 내년까지 제로금리 해줄게, 아니면 내후년까지 제로금리를 해줄게라고 딱 목을 바, 못을 박아주면, 그러면 이제 투자자들이나 사업가들 입장에서 생각이 드는 거죠. 어, 내후년까지 제로금리라고? 야, 그러면 저쪽에서 그냥 이 퍼센트짜리 금리 채권 하나 사다가 여기 제로금리로 돈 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거 완전 논하는 장사잖아. 이 정도 해볼만 하겠는데? 이런 식으로 그 투자나 사업이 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부분. 그렇기 때문에 forward guidance가 되게 의미가 있고, 또 하나가 이거는 뭐 지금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통화정책이 됐는데 자산 매입 프로그램 중에서도 양적 완화라는 그런 정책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국채나 엠비에스 같은 그런 채권들을 어, 중앙은행이 직접 매입해주면서 시장에 돈을 뿌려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나가면 사실 부동산을 사기도 하고요, 주식을 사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걸 공개시장 조작이라고 하는데, 요런 방식으로 이제 자산들을 중앙은행이 매입하면서 이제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해주는데, 이것도 계속하다 보면 유동성 함정이라는 그 어떤 한계점에 이르게 됩니다. 더 이상 아무리 돈을 뿌려도 시장에 유동성을 아무리 공급시켜도 돈이 안 도는 거예요.
이때가 되면 통화정책 이 단계의 한계점에 온 거라 이제 삼 단계로 넘어가거든요. 삼 단계가 이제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의 콜라보, 통화정책으로도 돈을 뿌리고 재정정책, 이제 국가가 막 복지, 막 기본소득제도라던가 우리가 흔히 잘 아는 그런 민생지원금 이런 식으로 돈을 팡팡 뿌려주는 거죠. 막 학자금도 다 내주고 무료급식 막 이런 식으로 복지를 기하급수적으로 올리면서 이제 시장의 유동성을 정말 강하게 밀어붙이는. 자, 그러면 통화정책의 이 단계만 와도 이미 사실은 거의 이 통화 시스템이 끝났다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천 년쯤 됐을 때 금리가 제로로 떨어졌다. 그러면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생각하는 거죠. 야, 이번 통화정, 이번에 통화 시스템 거의 끝에 다다랐구나. 이제 그 종이 화폐가 아니라 다시 통화 시스템이 바뀌는 이 지점에서 종이 화폐의 가치가 정말 무차별적으로 떨어졌던 그런 역사들이 오천 년 동안 반복됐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시기 때 다시 본래의 가치를 갖고 있는 금과 은으로 돌아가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미 이천 년부터 탈달러, 그러니까 달러에서 벗어나는 흐름이 많이 나타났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그 이천이십이 년을 돌이켜보면 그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었는데, 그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자 미국을 포함한 서방 국가들이 그 스위프트 시스템이라고 하는 달러 시스템에서 러시아를 배제시켜버리고, 그리고 이제 러시아의 외환보유고에 있는 달러 자산을 다 동결시켜버렸어요. 그걸 보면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 아, 안 그래도 어차피 달러 시스템이 지금 거의 마지막 부근에 다다라서 슬슬 금으로 옮기고 있었던 찰나였는데, 근데 심지어 달러라는 게 안전자산이 아니라 이제는 위험자산이 돼버렸네 라는 게 이제 확정적으로 못 박힌 거예요. 그러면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생각하는 거죠. 어, 이게 러시아 사건을 보니까 아, 나도 외환보유고에 좀 달러 많이 담아놓고 있었는데 이거 미국이랑 사이 틀어지면 이거 전부 다 나도 동결당할 수도 있겠네. 이게 과연 안전한 게 맞아? 라고 하면서 외환보유고라는 건 안전자산을 담아놔야 되는데, 안전자산의 대표적인 게 이제 달러 그리고 금이잖아요. 근데 이제 달러가 안전자산이 아닌 게 됐으니까 전부 다 금으로 옮겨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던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어 예전에 이제 이천 년대를 생각해보면 그때는 보통 중국, 러시아, 그 다음에 뭐 브라질, 인도 이런 그 브릭스 국가들, 좀 미국과 대척점에 있는 국가들일수록 이러한 그 금 매입량이 이제 늘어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한 이천십 년부터 서서히 그 중국이나 그런 어떤 어 브릭스 국가들뿐만 아니라 중립국들이나 아니면 약간, 그러니까 미국과 완전 대척점에 있진 않지만 조금 사이가 대면대면한 그런 국가들도 어 달러를 버리고 금으로 움직이는 흐름이 나타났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그냥 뭐 미국의 우방국이든 아니면은 뭐 적대국이든 할 것 없이 전 세계적으로 그냥 글로벌적으로 모든 중앙은행들이 달러를 버리고 금으로 이동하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 폴란드 중앙은행 같은 경우가 되게 <laughs> 재밌는데, 작년 재작년만 하더라도 일 년에 거의 백 톤을 샀어요, 중앙은행이. 근데 그게 어느 정도로 많은 양이냐면 전 세계 중앙은행이 원래 금을 사는 양이 한 이백 톤에서 삼백 톤 정도 사거든요. 모든 중앙은행 통틀어서. 근데 폴란드 중앙은행 단 한 국가가 일 년에 백 톤을 샀다라는 건 어마어마한 양을 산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폴란드 중앙은행이 한 오백오십 톤 정도의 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걸 칠백 톤까지 늘리겠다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어요. 이런 측면을 보더라도, 그리고 뭐 폴란드 말고 지금 체코, 헝가리 다양한 국가들에서도 다 이렇게 금 보유량을 급격하게 늘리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면, 아, 지금 탈달러라는 게 원래부터 사이클이 이어지고 있었지만 지금은 더욱더 빠르게 그리고, 어, 더욱더 중요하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지점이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사이클이 되게 긴 사이클이고 거대한 사이클이고 그 속도가 더욱더 빨라지고 있다라는 게 결국에 금 가격을 더욱더 위로 올리는 그런 요소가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충분히 이해해 볼 수가 있겠죠.
원래 사이클상도 이제 상승장인데 이런 것들이 좀 가속화시킨 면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금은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하죠. 대부분 이제 위기에 금값이 많이 오르는데 최근에 좀 특이한 점을 보면은 금값만 오른 게 아니라 주식도 오르고 같이 오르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은 좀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보통 이런 시기가 언제였냐를 보면은 그 화폐 시스템이 바뀌거나 아니면 화폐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는 시기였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 어, 우리가 베네수엘라나 아니면 예전에 바이마르 공화국, 짐바브웨 이런 국가들처럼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왔던 국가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그 국가의 주가 지수가 막 천장을 뚫고 올라가요. 근데 그걸 보면서 야, 저기 국가의 주식 시장이 엄청 잘 나가는구나 라고 사실 생각 안 하잖아요. 주가 지수는 막 백만 배가 올랐는데 그걸 보면서 저기 경제가 엄청나게 호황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사실 지금 물론 주식시장 그 다음에 그 기업들의 실적을 바라보면 되게 괜찮은 기업들도 많아요. 하지만 그 기업들이 사실은 몇몇 기업들, 정말 상위 몇몇 기업들만 실적이 되게 좋고 그 기업들이 주가지수 전체를 끌고 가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자, 이런 걸 돌이켜 볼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 부동산, 그리고 어, 뭐 코인 시장, 그 다음에 뭐 금, 뭐, 뭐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자산 가격들이 다 올라가는 이유는 어, 물론 그 중에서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자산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런 큰 흐름 자체는 화폐 가치가 떨어져서 그런 거다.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모든 것들이 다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죠. 자, 근데 결국에 이런 사이클이 이어지다 보면 결국에 화폐 가치가 더욱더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일종의 경기 침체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때 인플레이션은 나타나는데 경기는 침체되는 그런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런 우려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때는 결국에 남는 게 결국에 실물 자산 말고는 겨-, 별로 없어요. 그렇다고 주식시장이 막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폭락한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건 아니지만 주식시장은 되게 지지부진하고 부동산 시장은 정책의 방향에 따라 좀 국가마다 다 달라서 어떻다라고 이제 확정 지을 수는 없어도 실물자산 시장인 대표되는 뭐 금이나 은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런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런 경제 상황 속에서 가장 많이 오르고 가장 빛나는 자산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지금 이런 현상을 바라본다라고 할 때, 아, 화폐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고 있는 시기구나라는 걸 우리가 첫 번째 이해해야 되고, 그런 시기였을 때 금과 은은 어땠는가를 보면은 천구백칠십 년대나 천구백삼십 년대나 그 이전에 이제, 어, 화폐 가치가 빠르게 떨어졌던 시기들을 바라보면 결국 금과 은이 가장 빛나는 자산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해보면서, 이런 시기 때 우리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현금을 들고 있는 게 가장 최악이고, 채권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안 좋은 성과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걸 바라보면서 우리 자산 포트폴리오의 안전자산에 대한 그런 비중을 현금이나 채권이 아닌 금으로 옮겨야만 하는 시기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금을 가지고 있는 거는 조금, 어, 어리석은 조금 뭐 포지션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지금 만약에 그럼 일억 정도의 여유 자금이 있다면 지금 당장 좀 금을 매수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살짝 조정하는 시기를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나을까요?
일단, 어, 금이 이렇게 상승 사이클을 타고 있는 과정 가운데선 시간이 내 편이 아니에요. 현금을 들고 있으면. 그러니까 가격은 오늘보단 내일이, 내일보단 모레가 더 비싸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조정 나타날 수 있겠죠. 횡보가 나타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상승 사이클, 작년을 기준으로 보면 횡보하는 기간이, 어, 전체 일 년 중에 그렇게 얼마 안 돼요. 조정하는 기간도 정말 얼마 안 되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확률을 계산해 볼 때 상승 사이클일 때 조정이나 그다음에 횡보의 기간보다는 상승하는 기간이 더욱더 길고 가파르겠다라는 걸 이해해 본다라고 할 때, 현금을 들고 있는 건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적으로 만드는 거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아 뭔가 좀 비쌀 때 사면 기분 나쁜 건 맞죠. 하지만 결국 우리는 이 전체 그림을 보고 지금의 지점이 어떤 지점인지를 바라보면서 현금을 금으로 옮겨놓는 그런 포지션을 가져야 하는데, 너무 단기적인 가격 흐름에 우리가 목매기 시작하면 그러면 절대 못 산다. 절대, 어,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래서 뭐 결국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냥 갖고 있는 현금 전부 다 금으로 바꾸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변동성이 크고 그 다음에 금 가격이 좀 빠르게 올라가는 시기일수록 우리가 어, 결국에는 금으로 바꿔놓는 게 옳기 때문에 좀 적립식으로, 그러니까 뭐 한 달에 한 번씩이든 뭐 아니면 뭐 분기에 한 번씩이든 이렇게 시간을 나눠서 나의 자산을 조금씩 조금씩 금으로 바꿔놓는다라고 한다면, 어떨 때는 좀 비쌀 때 살 때도 있겠죠. 하지만 어떨 때는 정말 저렴할 때도 살 때가 있고, 이렇게 하면서 몇 번만 자산을 좀 그 시기별로 나누어서 구매하게 되면 적정한 가격, 그냥 대충 뭐 평균치의 정도에 되는 그런 가격 정도에서 사게 되니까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도 그렇게 기분이 좋지도 않은 그런 딱 적정한 수준에서 우리가 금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따라서 어, 우리가 결국에는 금으로 바꾸고자 하는 그런 포지션과 그 다음에 그런 나의 마인드, 그 다음에 전체적인 흐름을 보는 눈, 이런 게 중요한 거지 얼마에 사냐가 중요한 건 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모든 투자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적립식 투자가 제일 답인 것 같습니다.